안녕하십니까. 에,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과 함께 무엇을 어떻게 하려는가 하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국 씨에 대한 국회 인사청문회를 통해 새롭게 알게 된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 중에는 세상이 깜짝 놀랄만하고 보통 사람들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기막힌 것들도 많습니다. 하도 많기 때문에 일일이 따질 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한 두 가지로 요약해 봤습니다. 하나는 조국이라는 사람의 바탕이 되는 인간의 본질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그의 머릿속을 채우고 있는 사상과 이념의 본질을 확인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말한다면 그는 사람 됨됨이와 그의 사상과 이념 두 가지 다 오늘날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이 살 수도 없으려니와 같이 살아서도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조국 씨는 청와대 민정수석비서관으로 있을 때까지만 해도 젊은 층을 중심으로 꽤 많은 사람들이 좋아했습니다. 더없이 정의롭고 청렴결백하고 사리 분별력 있는 지식인으로 믿고 기대했던 사람입니다. 깔끔하게 생긴 외모와 트윗을 통해 순발력 있게 받아치는 그럴듯한 논평, 서울법대 교수, 언뜻 보기에 어디 내놔도 손색이 없어 보였던 겁니다. 그리고 대통령을 보좌하는 입장이었지만 개헌안 설명이니 대일관계니 하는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나서는 것을 보면서 저건 아닌데 좀 지나친데 하는 느낌이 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대통령이 저 사람을 내세우는 특별한 이유가 무엇일까 하고 미심, 미심쩍기도 했습니다. 그러더니 법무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고 국회 인사청문회를 준비하면서부터 각종 의혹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꽤나 남다른 척, 아닌 척 하더니 당신이라고 뭐 다를 게 있겠어 하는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사람이 살면서 아무런 약점도 흠도 없는 사람이 없고 살다 보면 약간의 탈법과 편법도 저지를 수 있다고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쏟아져 나오는 부정, 비리, 사술, 위법, 탈법 등으로 뒤덮여 있는 의혹들을 보면서 부인, 동생, 동생의 이혼한 부인, 친어머니 등 온 가족이 보통 사람들로서는 생각하기 어려울 정도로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국 씨와 부인이 딸아이의 학교 진학 문제와 관련해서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넘어가며 일을 꾸민 게 아니었나 하는 의심은 가졌었습니다. 그런데 어제 구월 육일에 있었던 청문회를 보고서야 저 양반은 심장도 양심도 생각도 보통 사람들하고는 전혀 다른 상종 못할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소름 끼치게 느꼈습니다. 의원들이 추궁하는 의혹에 대해서 전혀 사실이 아니다. 내가 관여한 바는 없다. 잘 살펴보지 않았다. 법적으로 문제될 거는 아니라고 본다. 하는 식으로 어떻게 일관할 수 있었을까 하는 겁니다. 사안에 따라서 의원들이 자료 제출을 요구하면 사생활 문제니 검찰 수사 중이니 법적 논란이 있을 수 있다느니 하는 이유를 들어서 거부하기 일쑤였습니다. 의원들은 가족관계 등록 기본증명서, 동양대학 총장과의 통화 내역, 서울대학교 환경대학원 휴학 때 제출한 진단서, 조 후보자 딸이 받았다는 동양대학 총장 명의의 표창장 사본을 내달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오전에 요구한 자료를 오후에도 이 핑계 저 핑계로 안 내고 있다가 몇 번의 독촉을 받은 끝에 낸 서류는 요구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엉뚱한 것을 내는 바람에 국회를 능멸하는 태도라며 화를 내면서 자료를 요구했던 의원이 자료를 빡빡 찢어버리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동양대 총장과 몇 번이나 통화했느냐 하는 질문에 대해서는 한 번이라고 딱 잘라 말했지만 동양대 총장은 두 번 통화했다며 근거를 댈 수 있다고 했습니다. 딸의 동양대 총장 표창장 위조가 드러나면 사퇴하겠느냐는 더불어민주당 김종민 의원 등의 질문에 그것이 확인되면 큰 문제가 발생할 것이라면서도 사퇴 여부에 대해서는 한마디 대답도 하지 않았습니다. 법적 책임을 져야겠죠? 하고 묻자 그렇다면 제 처가 법적인 책임을 져야 하고 누구나 법 앞에 평등하다며 아내 정경심 씨 쪽으로 책임을 돌렸습니다. 네, 아내가 기소돼 처벌받는 상황이 오더라도 장관직 수행과는 관계가 없다는 듯한 태도로 해석이 됩니다. 청문회 막판에 자유한국당 정재원 의원이 다시 물었습니다. 정 교수가 기소되면 장관직을 수행할 수 있겠느냐고. 그때 조 후보자는 고민해 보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다음에 김진태 의원이 과거 남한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 사노맹 활동 경력과 그거와 관련해서 전향했느냐고 묻자 사회주의가 우리 사회 자본주의 모순 해결을 위해 필요하다며 지금도 사회주의 정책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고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김 의원이 전향했느냐고 거듭 묻자 전향이라는 것은 낙인적 효과가 있어서 답하지 않는 것이 맞는다. 그 자체로 권위주의적인 방식이라고 했습니다. 마치 김일성 주체사상을 신봉하는 미전향 장기수가 법무부 장관을 하겠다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사람이 아무리 어거지고 엉터리라도 저 정도로 얼굴에 철판을 깔고 배짱 도둑한 사람은 본 일이 없을 정도로 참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자신은 만신창이가 되고 부인은 검찰에 기소되고 딸도 아들도 얼굴을 들고 살기 어렵게 된 마당에 장관을 하겠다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그것도 자기에게 지워진 무거운 짐 때문에 꼭 법무부 장관을 하겠다며 버티는 사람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이 모든 걸 걸고, 걸다시피 하며 조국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힌다면 국민들이 이를 어떻게 받아들일 것 같습니까? 과거 남한 사회주의 노동자 동맹 사노맹 활동 경력과 관련해 사회주의가 우리 사회의 자본주의 모순 해결을 위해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지금도 사회주의 정책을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고 믿는다. 그렇게 말한 사람. 전향했느냐고 묻자 전향이라는 것은 낙인적 효과가 있어서 답하지 않겠다고 한 사람. 미전향 장기수 같은 사람을 법무부 장관으로 앉혀놓고 문재인 대통령은 그와 함께 무엇을 어떻게 하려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후에 밀어닥칠 거대한 폭풍과 쓰나미, 극도의 혼란상을 생각해 봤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대통령은 조국과 함께 목숨을 걸고 해볼 겁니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는 사람의 바탕이 되는 인간의 본질과 그의 사상과 이념으로 볼 때 오늘날 이 땅에서 우리와 같이 살 수도 없으려니와 같이 살아서도 안 되는 사람이라는 것이 만천하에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